그 국회가 대통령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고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오, 오 분 줘야죠, 오 분.
하지만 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우리 국회를 제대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최근에 말씀하시는 내용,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내용들은 전혀 사리에도 맞지도 않고 일방적인 매도와 우거, 어거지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 장관께, 통일부 장관께 여쭙겠습니다.
예.
친서가 빨랐습니까? 아니면 이번 공무원 피격 사건이 빨랐습니까? 시기가.
친서가 빨랐죠, 당연히.
네.
예.
아니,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문제입니다. 피격 사건이 일어날 줄 알고 친서를 보내는 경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대통령이 보낸 친서라는 건 얼어붙은 남북관계를 어떻게든 뚫어보고자 하는 그런 노력의 일환이고 북에 일어났던 여러 수해 피해에 대한 인도주의적인 걱정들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번 피격 사건과 연결시켜서 갑자기 널뛰기를 하면 안 된다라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앞서 몇몇 의원님들이 굴종 눈치 보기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제가 이 말씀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남북 정상회담 하자면서 북에서 당신들 용인할 만큼 안을 내놓고 남, 남쪽도 용인할 만큼의 안을 내달라고 구걸한 게 누굽니까? 그게 진짜 제대로 된 굴종이고 눈치 보기 아닌가요? 왜 과거를 보지 못하고 지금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좀 답답하고요. 엔엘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북의 의도가 명확하지 않습니까? 분쟁지대화해서 이것들을 자기들 유리한 국면으로 끌고 가려는 부분입니다. 민간인 피격 사건에 대해서는 단호하고 정말 힘을, 여야가 힘을 모아서 규탄해야 됩니다. 그러나 북의 의도에 말려 들어갈지 말지는 우리가 냉정하게 판단해야 될 그런 영역인 겁니다.
예.
영역이 서로 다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몇 가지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계속해서 지금 이야기를 주시는 게 이 피격 사건이 있었던 당일날 우리 군이 제대로 했냐 잘못했냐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 고통받고 있었던 그 공무원이 이, 북한에 의해서 고통받고 있었던 그 순간에 우리 군이 무엇을 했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그럼 제가 역으로 여쭙겠습니다. 어떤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첩보 수준의 내용을 가지고, 그리고 북한에 의해서 일어난 문제를 가지고 우리 군이 출동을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과연 합리적 선택이 어디이고 한반도 평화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는 야당 의원님들도 잘 아실 텐데 그냥 이렇게 우기기로 나오면 저는 외통위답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국회가 해야 될 일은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 대책을 면밀하게 세우고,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북을 설득하고 견인해내고 북이 잘못한 거 있으면 철저하게 문제 제기해서 그걸 끌고 가는 겁니다. 힘과 힘으로 부딪힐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 좀 많이 알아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뭐 정부로서는 엔엘엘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견지하면서도 저쪽이 그것을 분쟁화하려는 부분들에 대해서 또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예. 네.